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토요타 미니밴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칠 인승 차량은 실용성, 혁신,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가족용 차량을 찾는 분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오랫동안 신뢰성과 내구성으로 인정받아 왔으며 이번 신형 미니밴은 여기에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더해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토요타 미니밴은 세련되고 정제된 디자인으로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에는 크롬으로 장식된 넓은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주간주행 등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하면서 시인성도 높여줍니다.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연비 효율을 높이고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흰색 컬러는 차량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잘 살려주며 일반적인 패밀리카와는 다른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낮은 벨트라인과 넓은 유리창이 조화를 이루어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자동 슬라이딩 도어는 버튼 하나로 부드럽게 작동하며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일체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스포일러, 그리고 핸즈프리 파워 테일게이트가 적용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트림에 따라 십칠 인치에서 이십 인치까지 다양한 알로이 휠이 장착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넓고 세심하게 설계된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이 열에는 독립된 캡틴 시트, 삼 열에는 삼 인용 벤치 시트가 배치되어 있어 다양한 가족 구성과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 또는 토요타의 소프텍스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도 간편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요추 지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트림에 따라 열선 및 통풍 기능도 지원합니다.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는 대시보드 구성입니다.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을 모두 지원합니다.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아래에는 간편한 공조 조작 버튼과 옥시 및 유에스비 포트가 마련되어 있어 모든 좌석에서 디바이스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 내비게이션, 운전자 보조 시스템 정보 등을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이 열과 삼 열 승객을 위한 별도의 공조 시스템, 수동 햇빛 가리개, 컵홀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일 열과 이 열까지 길게 이어져 개방감을 높여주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차량 전체에 적용된 흡음 유리와 방음 처리 덕분에 정숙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오 토요타 미니밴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약 이백사십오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전자식 씨브이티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시 주행부터 고속도로까지 다양한 상황에서 전기 모터와 엔진이 자연스럽게 전환되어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연비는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복합 기준으로 약 리터당 십오 점 삼 킬로미터, 약 삼십육 엠피지까지 도달할 수 있어 이 정도 크기의 차량으로는 매우 우수한 연료 효율을 자랑합니다. 연료비 절감뿐 아니라 긴 여행에도 적합한 차량입니다. 사계절 다양한 날씨에 대비한 전륜구동 또는 선택 가능한 전륜 기반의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도 제공됩니다. 안전사양도 충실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모든 트림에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삼 점 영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방지, 보행자 감지, 차선 이탈 경고 및 조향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후측방 경고 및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기능이 포함됩니다. 상위 트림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주차 센서, 후방 자동 제동 기능도 추가되어 초보 운전자나 가족 단위 운전자에게 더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삼천팔백만 원, 미국 기준 약 삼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기본적인 편의 사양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 트림은 약 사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육백만 원 사이, 최고급 트림은 약 오천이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최고 트림에는 프리미엄 오디오, 내비게이션, 고급 가죽 시트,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량 크기, 연비, 기능을 고려하면 매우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오 토요타 미니밴은 단순한 가족 차량을 넘어서는 완성도를 갖춘 모델입니다. 스타일, 효율성, 공간 활용, 안전성을 고루 갖춘 이 차량은 출퇴근, 주말 나들이, 장거리 여행까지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다양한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